안녕하세요, 프링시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오늘 제가 언박싱할 제품은, 언박싱할 택배는 바로 이건데요. 이게 무엇이냐면요, 아이유 이천십팔 시즌 그리팅이에요. 제가 이걸 얼마나 오매불망 기다렸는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택배를 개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안에 부속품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짠! 택배를 열었는데 하나 더 포장돼 있네요. 저는 알라딘에서 시켜서 알라딘 포장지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이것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딱 그거잖아요. 그 아이유 팔레트 앨범. 똑같은 느낌의 그런 시즌 그리팅 박스가 있어요. 드디어 비닐을 뜯었고요. 이제 열어보도록 할게요. 따라다란따. 어, 이거 바로 열자마자 아이유 언니의 사진이 스티커네요. 스티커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이게 요거는 여름 느낌? 상큼하고 요거는 가을? 좀 가을 느낌이 나는, 아, 다 상큼하긴 한데 그 여기는 되게 청순하면서도 오묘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여기는 되게 깜찍하면서 예스러운 필름? 그런 느낌을 가진 그런 스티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커를 이렇게 잠시 내려놓고 그 다음에는 달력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보니 탁상형 달력인 듯해요. 지금 비닐이 되어 있어서 이따 비닐 뜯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땐 포스터인 것 같아요. 이것도 비닐 안에 잘 포장되어 있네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 이거를 들추면 이렇게 포토 액자 같은 게 있어요. 어, 이것도 되게 이쁘네요. 안에 무슨 사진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걷어내면 이렇게, 아, 제가 이걸 사게 된 이유가 원래 제가 이천십이 그리팅 때, 시즌 그리팅 때 샀다가 생각보다 제가 달력도 안 보고 다이어리도 안 쓰고 해서 이천십이 년 이후로 한 번 사고 안 샀는데 이번에 뭔가 이런 포토카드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챙겨주고 또 다이어리를 한번 다시 제대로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이어리가 또 있다는 말을 듣고 신청했었거든요. 이렇게 포토카드와 다이어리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다 포장되어 있으니까 포장을 뜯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탁상 달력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달력을 한 장 넘겨보면 일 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나와 있어요. 특히 휴일은 이렇게 검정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놔서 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일월입니다. 일월은 아이고 흔들렸네요. 이런 사진. 좀 뭔가 편안한 느낌. 그리고 겨울이다 보니까 살짝 집순이를 연상시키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월입니다. 이 선글라스 제가 참 좋아하는 그런 그린 색깔이네요. 뭔가 일월과 이월은 좀 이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삼월이에요. 삼월은 뭔가 영롱한 느낌? 살짝 반딧불 같기도 하고 좀 여기서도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걸 보아하니 좀 영롱한 느낌? 살짝 봄이 뭔가가 피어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사월은 체크무늬예요. 오늘 제가 입은 것처럼 빨간 체크무늬인데 아이유는 정말 빨간색도 막 여러 가지 색깔이 다 잘 어울리는데 체크무늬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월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체크무늬로 시작되는데 이렇게 베레모를 썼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죠. 오월과 사월 뭔가 두 달씩 엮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유월부터는 이제 슬슬 여름을 준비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청량감이 돋는 그런 색상. 여기서도 막 비즈 같은 걸 붙여서 조금 더 청량청량한 산뜻한 그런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배경은 하늘색이고요. 살짝 스포츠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또 여름에는 다양한 스포츠들이 많이 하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칠월 방금 넘겼죠? 팔월입니다. 팔월도 뭔가 하늘색의 연장선상이네요. 아마 여름이 팔월에도 지속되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름하면 생각나는 그런 선글라스를 매칭했다는 게 좀 이쁘네요. 구월입니다. 이제 점점 가을가을한 성숙한 여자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오묘하면서도 이쁘면서도 살짝 외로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너무 이쁘네요. 구월도 이쁘네요. 그리고 시월입니다. 시월은 이제 슬슬 살, 쌀쌀해지기 때문일까요? 여기 때보다 옷차림이 조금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뭔가 좀 더 편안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그냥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해석이에요. 아이유의 미모는 언제나 열일을 합니다. 십일월, 노벰버예요. 옷차림은 되게 가벼워졌네요. 근데 뭔가 흑백을 해서 그런지 조금 더 겨울 느낌, 차분한, 차가, 차가움까지는 아닌데 좀 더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되게 인상 깊어요. 그리고 December, 십이월. 좀 시크한 느낌을 주면서도 바로 반전 매력, 귀여운 느낌도 주는 그런 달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십이월 끝나고 또 이렇게 이거는 이천십구 년을 또 일 년으로 담아주었네요. 이천십구 년까지 챙겨주는 센스 좋은데요? 이렇게 탁상 달력은 끝이 났어요. 다음 거 한번 보러 갈게요. 다음은 포스터예요. 같이 포스터가 배송되어 왔는데 어떤 포스터인지 이렇게 딱 궁금해서 펴보면 되게, 아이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아까 봤던 이게 삼월 느낌이었고 이게 여름 느낌이고 이게 살짝 가을, 이게 겨울 시즌에 있었던 사진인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느낌을 나름 잘 담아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포스터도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포스터 위아래에 이렇게 달력 같은 것도 조그맣게 담겨져 있고요. 포스터는 이만 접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거예요. 이거 이름이 desk frame postcard 세트라는데 그냥 탁상에 놓을 수 있는 액자 겸 포토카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접어서 세우면 이, 서라. 세우면 이렇게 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요. 서고 안에 무슨 사진들이 있나 한번 살펴보면 이거 아까 여름에 나왔던 그런 사진이네요. 어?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랑 아무리 봐도 이 빨간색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공주님 같고 뭔가 이번에 살짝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하나씩은 또, 또 있네요. 이런. 어, 끝났다. 이렇게 총 여섯 종. 여섯 종의 포토 카드? 큰 카드가 이렇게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도 뭔가 지금의 기분이나 분위기 아니면 뭐 계절에 따라서 사진을 바꿔가면서 탁자에 설치해놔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다이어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내심 이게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음, 일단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 그런 색깔로 배경이 갖춰져 있어요. 처음에 여기 유애나 로고가 있고 처음부터 아예 사진이, 사진으로 시작이 되네요. 아, 이 반짝반짝이는 느낌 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까 그 달과 관련된 그런 사진이 시간 순서적으로 아까 그 탁상 달력의 순서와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사진들이 끝나고 우주 분위기에 먼슬리 위클리 이렇게 달을 먼저 달별로 중요한 일정을 체크할 수 있도록 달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아까는 전체 연도의 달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담았다면 좀 세부로 들어가서 한 달씩 그냥 일정 체크하듯이 체크할 수 있는 란이 있고, 아, 바로 위클리로 넘어갈 줄 알았는데 달이 먼저, 달이 먼저 나와 있네요. 이렇게 십이월까지 끝나고 위클리가 있어요. 위클리는 달 바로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아예 모든 달이 끝나고 위클리가 나와 있네요. 조금 불편한 요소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위클리라는 게 있는 것만으로도 조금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위클리가 끝나고 이제 프리노트, 프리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줄 있는 것도 좋은데 줄 옆에 이렇게 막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선을 그어놓으면 뭐 여기다가는 본 내용을 적고 여기다가는 뭐 메모할 거, 주석 이런 거 달기에 편해서 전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삼 센티미터 정도 지점에 줄 그어져 있는 걸 정말 선호하는 그런 편입니다. 되게 괜찮네요. 이렇게 그, 아, 줄노트, 줄노트가 몇 장 있고 이후에는 무제로 아이유만 새겨져 있는 이런 프리노트가 있고 그렇게 다이어리 구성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포토카드예요. 진짜 포토카드도 뭐가 올까 엄청 궁금했는데 이거는, 어, 순서는 제각각이긴 한데 이것도 아까 달별로 있었던 그런 사진의 이미지와 비슷하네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그때 있었던 그런 색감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봄에는 아까 초에는 이게 있었고 봄에는 이런 색깔이 좀 있었고 이런 색감이 여름 색감, 또 가을, 아 이거 봄에도 있었어요. 가을에는 이 사진이 있었죠. 이런 거나 뭐 여기 겨울에도 아까 이런 옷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건 너무 신경 쓰지 않도록 하고, 어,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다양한 색감을 담은 말 그대로 팔레트 같은, 팔레트와 같은 여섯 가지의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유의 이천십팔 시즌 그리팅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많이는 안, 안 사봐서 이천십이 년이랑 이천십팔 년 거만 사봐서 잘 모르겠지만 대략 거의 다, 음, 저는 만족해요. 잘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이어리에서 아까 위클리가 먼슬리 뒤에 딱딱딱 있는 게 아니라 아예 따로 구분되었다는 거는 조금 아쉬웠는데 그거 빼고는 그건 저 개인적인 아쉬움이고 막 날짜를 보기 너무 힘들게 만들었다거나 본래의 용도에 너무 어긋난다 이런 느낌은 하나도 안 받았고 본래의 용도도 잘 살려주면서 아이유 언니 또한 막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잘 부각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언박싱 영상은 여기로 끝을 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질 좋은 영상, 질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